순천아 사 배 바꿔줘.
네, 바꿔드릴게요.
나 엠 십육. 십구 초, 십구 초, 십구 초, 십구 초, 푸마님 십구 초.
일로 오세요.
고고고고.
팔 배, 팔 배, 팔 배 주워야 돼, 주워야 돼. 못 주워요, 저요. 응. 도핑할게요.
도핑약 많이 있으세요?
그냥 제가 드릴게요.
우선 들어가서.
누구랑 싸운다, 막, 판?
집, 집, 집. 제가 싸우는 거 아니에요. 지들끼리 싸우고 있어.
큰일 났다, 씨.
자기장 왜 이렇게 빨라?
<laughs> 씨. 야, 우리 죽겠다.
노점사?
죽겠다, 죽겠다. 아, 짜증나. 어우, 자기장 속도 봐.
구상.
못 들어오시겠는데?
들어갈 거야.
아! 아!
구상.
아!
아이고, 씨.
아, 이건 안 된다, 안 된다. 아, 괜히 시체 먹었다.
안녕.
시체 먹지 말걸. 아, 이거 적인데. 치킨 각인데, 이거. 아, 욕심 부렸다, 구상에. 아, 저기, 보, 저, 뭐냐. 배우래.
배우래.
<laughs> 말, 말도 안 나오네. 아.
아, 걸렸다.
코판 정면.
저기 있다.
네.
이백오십오.
필요 없어.
아, 둘이다, 둘.
왼쪽에 있어요.
양각인데?
와, 죽.
윗나무, 윗나무, 윗나무.
아, 저기 있구나.
오씨.
와, 쉣. 와. Shut the fuck.
어, 길리, 길리. 한 대, 한 대, 한 대, 한 대만 더. 한 대만 더. 길리.
배율이 없어서 안 돼.
길리 사망.
어, 나이스 파.
나이스.
기절. 살리러 오겠지.
한 마리는 어디 있지? 같은 나무인가?
한 마리는, 한, 아니, 하나는 삼백.
장전.
한, 한 마리는 삼백 나무에 있어요. 음.
음, 그 나무에 있어.
순천아, 순천아, 니 걸린다. 내려가.
사망, 사망.
잡았어요?
아, 아니, 아니요, 못 잡았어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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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, 아니다. 실수, 실수.
와이씨.
우리 저 소리 들리는데?
음, 소음기.
아, 적 발견.
저기 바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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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란 바위, 바위, 바위.
나이스. 오생존.
하나 더 있어요.
나이스.
Nice, nice.
삼생존 아까 그놈이다, 그러면. 웨스트.
위쪽에 있어요. 네. 위쪽.
그 위에 있다.
야, 코판 찍어줄게.
나무에 있겠네.
여기 있다.
방향은요?
나이스.
오, 나 몸빵했어.
나이스!
<laughs>
그래.
나 한 대 맞았어.